소망 없는 내 삶에 새 생명 허락하신 날 향한 주님의 은혜, 놀라운 주님의 사랑, 삶의 문제 힘겨워 눈물만 드릴 때도 날 안아주시는 주님, 한없는 주님의 사랑 나 찬양하네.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삶의 문제 힘겨워 눈물만 드릴 때도 날 안아주시는 주님, 한없는 주님의 사랑 나 찬양하네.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안녕하세요. 자양교회 청년부 이준하 목사입니다. 참 오랫동안 못 뵈었네요. 그립고 보고 싶습니다. 어디에 계시든지 강건하시기를, 또 행복하시기를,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절기상 부활주일을 지나 기쁨의 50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기쁨의 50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함께 기뻐하며 이웃과 나누는 때입니다. 이 절기를 지키던 초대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쁨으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직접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 말씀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부활이 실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부활을 생생하게 목격했던 초대교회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사망을 이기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정확히 알게 된 것과 또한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살아있는 생생한 소망을 갖게 된 것이죠. 그래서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부활은 그저 기적 같은 어떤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들이 직접 경험했고 또 앞으로 직접 경험하게 될 살아있는 소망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기쁨으로 이웃과 나눌 수 있었던 것이죠. 현대에 오면서 이 부활은 우리 인생의 종말에나 경험하게 되는 궁극적인 어떤 종교적 이상, 영과 육의 궁극적인 부활로만 제한되어 생각되어지지는 않습니다. 이 부활은 우리의 일상에서 조금씩이나마 경험할 수 있는 것으로 확대되어 요즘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이죠. 유진 피터슨의 일상, 부활을 살다라는 책을 보면 우리의 현실 속에 부활이 만들어내는 깊고 넓은 파장을 포착하려는 노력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즉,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부활의 은혜가 만들어내는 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필요한 곳에 다시 살아나고 다시 새롭게 되어지는 부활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는 지금 바로 이곳에서도 예수님의 부활의 은혜를 조금이나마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여전히 유효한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교회력에 따르면 이런 부활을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기쁨의 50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쁨으로 나누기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증의 전염 위험으로 우리는 모두와 거리를 두며 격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일 쏟아지는 매스컴 보도에 따르면 직접적인 질병의 고통 외에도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교육, 취업 등 국가 내외 전방위에 걸친 큰 고민과 어려움에 국민 모두가 처해 있습니다. 매출의 감소, 기한 없는 무급휴가, 교육의 불안정, 취업 일정의 무기한 연기 등 우리를 좌절하게 하는 일들이 사회 각처에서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민국 총리는 인터뷰를 통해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어쩌면 더 이상 이전과 같은 상황으로 돌아갈 수는 없을 것 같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은 희망과 소망을 이야기하기엔 너무나 고통스럽고 외로우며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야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코로나19 바이러스와 기약 없는 여러 어려운 상황으로 고통당하고 좌절한 많은 사람들에게 그래도 필요한 것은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하는 그 소망이지 않겠습니까? 누구도 쉽사리 이야기할 수 없겠지만, 자칫하면 값싼 위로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고통받고 좌절되어진 우리네 모든 상황 가운데 다시 살아나며 다시 회복되어 다시 치료되며 다시 온전케 되어지는 예수님의 부활의 은혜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자양의 청년 여러분, 기쁨의 50일을 보내고 있는 우리는 기쁨 없는 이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희망과 소망을 지금 있는 그곳에서 가장 지혜롭고 현명한 방법으로 이야기하며 삶으로 살아내야겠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푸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살아나는 은혜, 다시 회복되어지는 은혜, 다시 온전케 하시는 그 영광스러운 부활의 은혜를 희망과 소망으로 함께 선포하며 살아가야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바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은총과 그 영광스러운 은혜를 나누는 기쁨의 50일을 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어서 각자 있는 그 자리에서 함께 할 수 있는 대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자양교회 청년부의 기도문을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화면으로 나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에서 큰 제목이 되는 것을 저와 함께 읽고 그리고 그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보여주지 못했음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고쳐 주옵소서. 모두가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시간 그 자리에서 우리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